연인에게 선물하기 좋은 책 추천. 둘이라서 좋아. 사랑하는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에게 표현하기가 힘든가요? 연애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표현이에요. 그렇지만 표현하는 게 쉽진 않죠. 그럴 때 필요한 건 내 마음을 대신하는 책 한 권이 아닐까요? 둘이 만나서 새로운 하나가 되는 것이 행복한 관계라고 말하는 책. 둘이라서 좋아. 둘이라서 좋아는 무언가를 누군가와 함께하는 이유는 혼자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니라 둘이서 함께하면 더 즐겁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따뜻한 책. 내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고 상대방의 모습도 본연의 모습 그대로 사랑하는 것, 존중하는 것. 귀여운 일러스트와 알콩달콩한 말들. 사랑하는 사람에게 표현해보세요. 마음이 따뜻해져요. 너에게 일어난 기쁜 일이 내 자신의 일인 것처럼 진심으로 기뻐해줄 수 있는 나를 발견하곤 해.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내 마음을 발견하고 그곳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다른 사람과 마음을 나눈다는 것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.